오늘 참 저에게 너무 기쁜 날이기도 하고 참 긴장되는 날이기도 한데 이렇게 너무 많은 분들이 또 함께 축하하러 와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. 네, 오시는 길 좀 막히진 않았는지 <laughs> 모르겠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와주셔서. 제가 현역 아이돌 최초로 결혼을 해야겠다라는 마음으로 결혼을 하는 건 절대 아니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런 수식어를 갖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먼저라면 <laughs> 일단은 참 감사하고요. 사실 저 말고 또, 그쵸. 현역 아이돌 중에서는 첫째지만 또 다른 아이돌 하셨던 분들도 지금 가정을 꾸려서 또 행복하게 사시는 분들도 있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저도 그분들을 따라서 <laughs> 또 행복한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결정적 계기는요, 결혼을 결정적으로 딱 하게 된 거라기보다는 결혼이라는 건 저한테 이제 앞으로 제가 삶에 살아나갈 방향과 목적의 이제 시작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어린 나이지만 많은 이런 참 쉽지 않은 그런 경험들을 하면서 어릴 때는 이제 가수라는 꿈을 가지고 무대가 좋아서 이렇게 그 꿈을 향해서 그곳에 열정을 가지고 달려왔었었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앞으로 나의 삶의 방향은 이렇게 잡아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제 스스로 이제 삶의 고백이 되고, 그리고 나서 이제 자연스럽게 결혼이 그 시작점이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떤 그런 저의 삶의 방향의 터닝 포인트 때문에 결혼이 그런 시작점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. 네.